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나르를 하면서 쌓아온 지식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잡기술과 꿀팁을 알려드리러 왔습니다. 나르의 모든 것까지는 아니고 나르의 대부분 분노 조절 및 EW, R 캔슬편 바로 갑시다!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알아볼 것은 잡기술 중에 하나인데 나르 좀 한다 하실 분들은 다 알고 있는 기술일 겁니다. 영상으로 한번 보시죠. 원래는 공중에서 스킬을 사용하는 건 불가능하지만 E로 밟은 다음 공중에 떠있는 상태에서 미니나르의 분노가 다 차게 되면 공중에서 스킬 사용이 가능해지는 잡기술입니다. 대충 분노가 98점일 때 E를 쓰게 되면 공중에서 분노가 다 차기 때문에 저는 이걸 98 분노 W 궁이라고 부릅니다. 대충 간단한 설명은 끝났고 이제 98 분노를 잘 쓰는 방법을 알아봐야겠죠? 근데 사실 그냥 분노 잘 보고 E 쓰고 W 쓰고 하나 궁 쓰면 되는 거라 딱히 와 대박 정보 같은 건 없고 98 분노를 쓰기 좋은 타이밍과 약간의 분노 조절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분노 게이지가 어떨 때 어떻게 차는가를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평타시 차는 분노 게이지는 특정 레벨마다 달라지게 되는데 먼저 1레벨부터 6레벨입니다. 평타시 2의 분노를 바로 주고 2초 정도에 걸쳐 4를 추가로 채워줍니다. 다음은 6레벨부터 10레벨입니다. 평타시 5를 주고 천천히 5를 더 채워줍니다. 마지막으로 11레벨 이후 모든 레벨입니다. 평타시 8을 주고 천천히 8을 더 채워줍니다. 그럼 이제 이 정보를 가지고 활용을 해봐야겠죠. 초반 5레벨까지는 분노가 96일 때 평타와 E를 같이 쓰게 되면 분노가 바로 차게 되니 E를 쓴 직후 바로 스킬을 쓸 수 있게 되겠죠. 한번 해봅시다. 왜 안 됐죠? 이유는 간단합니다. 평타시 얻는 분노는 예상과 같았지만 스킬은 그러지 않았던 거죠. 그렇다는 건 스킬을 맞췄을 때 주는 분노가 또 다르다는 거겠죠. 그럼 스킬도 알아봐야겠죠? 근데 알아보기 전에 실험을 해보니까 Q랑 E는 주는 분노가 각각 다른데 W는 추가로 주는 분노 같은 게 없더라고요. 그리고 또 데미지 차이에 따라서 주는 분노량이 달라지거나 뭐 그런 것도 없네요. 아무튼 스킬이 주는 분노 게이지를 알아봅시다. 1레벨부터 5레벨까지 Q 스킬은 분노 2를 준 다음 3을 더 주고 E 스킬은 분노 1에 3을 더 줍니다. 6레벨부터 10레벨까지는 Q는 3을 주고 5를 추가로, E는 1을 주고 6을 추가로 줍니다. 마지막으로 11레벨 이후로는 Q는 5 다음 8을, E는 2 다음은 9를 더 줍니다. 스킬이 주는 분노가 평타와 다르다는 걸 고려해서 98 분노를 활용을 하자면 5레벨까지는 97 분노일 때 평타를 쓰고 바로 E를 쓰면 공중에서 스킬 사용이 가능하고 6레벨에서 10레벨까지는 94 분노일 때 평타를 쓰고 E를 쓰면 공중에서 스킬 사용이 가능하며 11레벨 이후로는 90 분노일 때 평타 E를 쓰면 공중에서 스킬 사용이 가능한 거겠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맞았을 때 얻는 분노 게이지는 이 스킬과 똑같은 수치로 분노를 줍니다. 이 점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분노 게이지 차는 정도를 한번 알아봤고 뭐 이거 한번 외워두시면 98 분노 사용하시기 한 수 더 편해지실 겁니다. 공격을 한 후 분노가 바로 차는 건 말고 천천히 차는 것도 고려를 하시면 전보다는 조금 더 확실히 타이밍을 재기 쉬우실 것 같네요. 이렇게 첫 번째인 잡기술과 분노 채우기에 대한 조금 팁을 알아봤고 다음으로 분노에 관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거 은근 중요한 거라 꼭 보셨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만약 한타를 할 때 분노가 0이면에 대한 것인데 나르는 딜템을 간 것이 아닌 이상은 한타에서 메가나를 때 활약할 확률이 엄청 높죠.
그렇게 메가나르가 아니면 그만큼 한타에서의 영향력이 낮습니다. 보통 바론 싸움이나 용 싸움에서 굉장히 자주 분노가 0이거나 적은 이런 상황이 나오는데 이땐 정글몹을 먹어 분노를 쌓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나르에게 분노를 가장 잘 주는 정글몹들은 돌거북, 칼날부리, 늑대 순으로 분노를 잘 주는데 돌거북은 대부분의 상황에선 분노를 100까지 다 채워주고 칼날부리는 내 성장에 따라 다르지만 보통 80 정도의 분노를 주며 늑대는 보통 용싸움을 할 때 자주 보는 애인데 얘는 다행히 아군 정글을 생각하며 분노를 쌓을 수 있습니다. 작은 늑대 각각 2대씩 큰 늑대 5대를 때리게 되면 한 마리도 안 죽이고 분노를 잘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W 3타로 주는 이속 버프 덕에 거의 시간 낭비가 잘 되지 않아 좋죠. 이런 식으로 분노가 없다면 정글몹을 먹어 분노를 채운 후 한타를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나르 분노의 모든 것까지는 아니고 분노에 대한 것을 조금 알아봤습니다. 제목 어그로죠. 아무튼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다음에는 더 유익한 모든 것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라이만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